오늘 시장 정말 흥미로운 일들이 많았죠. 기술주 랠리부터 조단위의 인수합병, 그리고 백악관의 깜짝 발표까지 오늘 시장을 움직인 핵심 동력들, 저와 함께 하나씩 제대로 파헤쳐 보시죠. 이틀 내내 파란불이었는데 드디어 시장이 빨간불을 켰습니다. 다우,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같은 주요 지수들이 모두 기분 좋게 상승 마감했죠. 일단 한숨 돌리는 분위기였습니다. 아니 근데 이틀 동안 그렇게 불안하게 하더니 갑자기 왜 이렇게 오른 걸까요? 그 이유를 들여다보면 오늘 시장의 흐름이 한눈에 보입니다. 크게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우선 첫 번째, 그리고 오늘 시장을 거의 뭐 견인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닌데요. 바로 기술 부문, 그중에서도 에이아이 반도체 쪽에서 터진 대박 소식 때문이었습니다. 자, 이 숫자 한번 보세요. 삼백삼십일억 달러. 이게 뭐냐면요. 세계 최대 파운드리 업체, 바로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발표한 분기 매출입니다. 그야말로 어마어마한 기록적인 숫자죠. 매출만 놀라운 게 아니었어요. 순이익은 무려 백육십억 달러. 이건 뭐 시장 분석가들이 내놨던 예상을 가뿐하게 뛰어넘는 수준이었거든요. 아, 에이아이 칩 수요가 여전히 이렇게 뜨겁구나. 이걸 시장에 확실하게 보여준 거죠. 시장이 가만히 있었을까요? 당연히 아니죠. 이 소식이 딱 나오자마자 티에스엠씨 주가가 미국 시장에서 사 점 오 퍼센트나 껑충 뛰었습니다. 그리고 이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바로 이 파급 효과라는 겁니다. 티에스엠씨가 혼자 잘 나간다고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이 업계의 대장주격인 회사가 이렇게 잘 나가면 그 밑에 있는 파트너사들, 그러니까 에이아이 공급망 전체에 대한 믿음이 확 올라가는 거죠. 아, 우리도 괜찮겠구나 하는 신호가 되는 겁니다. 이 표를 보시면 그 효과가 바로 눈에 보입니다. 케이엘에이, 에이에스엠엘 같은 반도체 장비 만드는 회사들 주가 박 오 퍼센트, 칠 퍼센트씩 올랐죠? 칩설계 최강자 엔비디아까지 덩달아 상승했잖아요. 말 그대로 티에스엠씨가 쏘아올린 공이 반도체 생태계 전체를 들썩이게 만든 겁니다. 자, 에이아이 칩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시장을 뜨겁게 달군 또 하나의 빅뉴스가 있었습니다. 이번엔 의료기술, 즉 메드테크 분야에서 터진 초대형 거래 소식입니다. 금액부터가 엄청납니다. 백사십오억 달러, 우리 돈으로 하면 거의 십구조 원이에요. 와, 메드테크 업계의 공룡, 보스턴 사이언티픽이 혈전 제거 장치로 유명한 페넘브라라는 회사를 인수하기로 한 겁니다. 이건 그냥 큰 딜이 아니라 업계에서 손꼽히는 메가딜이라고 불릴 만한 수준이죠. 근데 이게 단순히 회사 하나 더 사서 덩치를 키우는 게 아니에요. 이건 정말 치밀하게 계산된 시장의 판도를 바꾸는 한 수, 마치 체스 게임 같은 겁니다.
원래 이 혈전제거 시장에는 스트라이커라는 절대 강자가 버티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보스턴 사이언티픽이 페넘브라를 인수하면서 이제 내가 너의 라이벌이다 하고 정면으로 도전장을 내민 셈이죠. 이 차트를 보시면 그 전략이 얼마나 영리한지 딱 보입니다. 미국 시장을 보니까 페넘브라랑 스트라이커, 이 두 회사가 시장의 거의 구십 퍼센트를 양분하고 있었어요. 다른 회사들이 비집고 들어갈 틈이 거의 없었던 거죠. 그런데 보스턴 사이언티픽은 그냥 인수를 통해서 단숨에 이 시장의 주도권을 주는 플레이어가 되어버린 겁니다. 정말 대단한 한 수죠? 자, 그리고 오늘 시장의 세 번째 키워드는 놀랍게도 백악관에서 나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주택시장을 뒤흔들 만한 깜짝 발표를 했거든요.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딱 이렇게 썼습니다. 내 대리인들에게 이천억 달러어치 모기지 채권을 사라고 지시했다. 이건 뭐 에둘러 말하는 것도 없죠. 정부가 직접 시장에 뛰어들어서 모기지 금리를 끌어내리겠다는 아주 노골적인 신호입니다. 이런 걸 우리가 어려운 말로 양적 완화, 즉 큐이라고 부르는데요. 뭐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습니다. 그냥 정부가 돈을 풀어서 시중 금리를 낮추려고 하는 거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천억 달러, 이게 어느 정도 규모일까요? 자, 그래프를 보시면 예전에 금융위기나 코로나 팬데믹 때 연준이 풀었던 돈에 비하면 작아 보이긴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이 이천억 달러라는 돈이 올해 시장에 새로 나올 모기지 채권 물량 전체를 다 사들일 수 있는 규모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절대 작은 돈이 아닌 거죠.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상당할 거라는 뜻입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제 큰 그림은 다 봤으니까 좀 더 디테일하게 오늘 시장의 승자와 패자는 누구였는지 빠르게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역시나 오늘 가장 빛났던 기업들이죠. 오십이 주 신고가를 찍은 회사들을 보니까 오늘 이야기의 문을 열었던 티에스엠씨와 에이에스엠엘이 나란히 이름을 올렸네요. 반도체 랠리의 힘이 느껴지시죠? 금융주인 모건스탠리도 눈에 띕니다. 반면에 시장이 전반적으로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웃지 못한 곳들도 있었습니다. 어, 어도비 같은 대형 소프트웨어 회사들이나 에이치피 같은 경우는 오십이 주 신저가를 기록하면서 좀 힘든 하루를 보냈네요. 에스앤피 오백 안에서 가장 많이 오른 주식들을 한번 볼까요? 역시 일 위는 케이엘에이, 아까 보셨죠? 티에스엠씨발 랠리의 최대 수혜주 중 하나였습니다. 블랙록이나 모건 스탠리 같은 금융주들도 강한 모습을 보여줬고요. 자, 그런데 가장 많이 떨어진 주식 목록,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이름이 하나 보입니다. 바로 보스턴 사이언티픽. 아니, 좀 전에 십구조 원짜리 메가딜을 발표했다고 했는데 주가는 왜 사 퍼센트 가까이 빠졌을까요?
이게 참 시장은 재밌어요. 단기적으로는 이런 생각을 한 거죠. 인수자금 마련하려면 빚을 엄청 내야 할 텐데 두 큰 회사가 합치는 과정이 순탄할까? 혹시 너무 비싸게 주고 산 거 아니야? 이런 걱정들이 당장의 호재를 눌러버린 겁니다. 정리해볼까요? 에이아이 칩이 시장 전체를 끌어올리고 한편에서는 업계 지도를 바꾸는 거대한 엠앤에이가 일어나고 또 다른 한편에서는 정부가 직접 시장에 개입하는 정말 다이나믹한 하루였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 강렬했던 하루의 움직임, 이게 과연 새로운 상승장의 시장을 알리는 신호탄일까요? 아니면 그저 변덕스러운 시장의 수많은 페이지 중 하나에 불과할까요? 앞으로 시장을 지켜볼 이유가 오늘 또 하나 늘었네요.